여러분께서는 지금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십삼, 일월 삼십일 나로호가 천신만고 끝에 우주로 비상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또 하나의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렸는데요. 나로위성이 한 달간의 시험 운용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제 역할을 하게 됐는데 그 첫 보고서, 예, 첫 적외선 촬영 영상이, 예, 공개가 됐습니다. 우리 한반도하고 중국 모습을 담은 거라는데요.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직접 자세한 설명 한번 들어보죠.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의 강경인 위성개발실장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벌써 한 달이 넘었네요. 나로호 뜬 지.
예, 잠깐 지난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나로위성이 첫 과제물을 보내왔다. 이제 이런 소식이 어제 들렸는데 지금까지 한 달 동안도 뭘 보내오지 않았었나요?
네. 예, 처음 한 달 동안은 저희들이 초기 운영이라고 해서요.
예, 예.
성의 여러 가지 각종 이제 기능들, 그다음에 탑재되었던 그 탑재체들의 그 상태들을 갖다 이렇게 점검하고 또 시험 운영하는 그런 기간들을 겪었습니다.
아, 한 달 동안은 시험 운용 기간. 생각보다 시험 운용 기간이 기네요.
어, 저희들이 이제 위성을 운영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 예.
초기에는 이제 센서라든지 자세 제어라든지 하는 이런 부분들을 저희 한반도 상공에 지나가는 중간에 실시간 이런 운영들을 이제 해야지만 어, 이상 상황이 발생할 때 바로 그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아하.
시험 운영할 때는 가능하면 어, 저희들이 초기에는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하고요.
예, 예.
그런 운영 과정이 이제 끝나면 어, 시나리오라는 이런 프로그램된 명령들을 보내서 어, 이제 다른 상공에 있을 때에도 위성 그 상태들을 이렇게 점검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다 보니까 예, 좀 시간이 <laughs> 걸립니다.
음. 예. 그렇게 한 달간의 테스트가 다 끝나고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인데 그 첫 과제물을 한번 찬찬히 살펴보죠.
네.
한반도하고 중국 상공을 찍은 적외선 열 영상, 울긋불긋한 영상을 보내온 거예요.
네.
이게 뭔가요?
예, 이 적외선 카메라는 저희들이 그 일반 디지털 카메라처럼 어떤 지형을 찍는다기보다는요, 그 지표나 이런 구름 같은 이런 지구에서 올라오는 열 분포, 열 온도를 갖다가 저희들이 측정하는 그런 센서입니다.
예, 예. 어.
그래서 그 각종 이제 온도 데이터가 올라오는데 그거 부분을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게 되면 구름 같은 부분은 상대적으로 좀 온도가 좀 낮게 이렇게 저희들이 그 얻게 되고요.
예. 예, 예.
지표면에 이렇게 이제 뜨거운 부분들은 어 이제 높은 온도를 얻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이미지를 보게 되면 우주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구름 사진을 보는 것처럼 비슷하게 이렇게 형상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음흠. 그렇더라고요. 일기 기상도하고 비슷하게 보이더라고요.
아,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럼 이거 갖다가 어디다 쓰나요?
<laughs> 예, 이렇게 그 적외선 영상 같은 경우는 아, 좀 이렇게 데이터 처리를 하게 되면은요, 그, 그 화산 감시나 그다음에 지구의 이상 현상들, 그러니까 도시에 갔다가 뜨거운 여름철에는 갖다가 열섬 현상이라고 그러는데요.
예. 예, 예.
그런 이상 현상들, 뭐 산불 탐지, 뭐 홍수 같은 데 났을 때 어떤 그 큰 피해 지역이라든가 그런 이런 지표면의 이상 현상들을 감지하는데 이런 적외선 그 영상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갑자기 항상 파랗던 지역이 갑자기 붉어지면 이건 이상한 거죠.
예.
뭔가 화산이 끓고 있다든지 뭔가 문제가 발생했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그걸 보면서 알 수 있는 거군요.
네네네.
그러니까 나로 위성이 하는 일이 그런 게 하나 있고 또 앞으로는 어떤 일들을 하게 됩니까?
예, 나로 위성이 탑재된 주 임무는, 어, 이런 그 국산 적외선 영상 센서를 이용해서 우주에서 이제 검증하는, 어, 우주기술 검증하는 임무가 있고요.
예.
어, 그것보다 더 이제 큰 임무는, 어, 지금 이제 태양 활동이 많이 좀 발생하고 있는데요.
아하.
태양 폭발이 많아지게 되면 지구 주변에 그 우주 방사선 양들이 이렇게 증가하고 이온층들이 이렇게 교란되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은 그 우주 방사선 양의 변화나 이온층의 이런 교란 상황들을 어, 이렇게 그 관측하는 임무가, 우주 환경을 관측하는 임무가 이제 주 임무가 되겠습니다.
실장님, 근데 천리안 위성, 과학위성이 이미 떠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이거하고는 어떻게 다른 역할을 하게 되나요? 나로 위성과 천리안 위성?
아, 지금 이제 저희들이 그 시험 영상을 이렇게 보내준 적외선 영상은, 어, 일반적인 영상은 저희들이 지도나 지도를 보게 되면 도로나 건물들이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면, 아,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적외선 영상은 그 기준이 이제 온도 분포다 보니까, 아, 저희들이 이제 기상 예보를 하기 위해서 발사했던 천리안 영, 천리안 위성이 이런 그 적외선 영상 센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저, 그 천리안 위성은 적도상공에서 이렇게 삼만 육천 킬로미터니까 저희 그 나로과학위성보다는 그 나로과학위성이 근지점, 가까운 지역보다는 약 한 백 배 높게 떠 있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높이 떠서 이게 전체 지구를 이렇게 관측하는 적외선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렇군요.
그 적외선 카메라랑 저희 나로과학위성이랑 이렇게 비교를 통해서 나로과학위성에 탑재된 그 적외선 영상 카메라가 아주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다.
예, 예.
이렇게 구름 사진을 보면 어, 이게 그 천리안 위성은 이렇게 전 지구적인 사진이기 때문에 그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들이 좀 이렇게 거칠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예. 예. 나로 위성은 더 근접하게, 더 자세하게.
근데 네, 가까이 찍었기 때문에 좀 구름 모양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섬세한 부분들을 볼 수 있는 <laughs> 그런.
그런 차이. 알겠습니다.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의 강경인 위성개발실장 지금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나로호가 발사될 때까지는 이제 로켓 만드는 분들, 띄우는 분들의 일이었다면 이제 이 위성을 운용하는 일, 관리하는 일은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로 다 넘어간 건가요, 임무가?
아, 네. 처음부터 저희들은 이제 그 발사 성공하면서 너무 기뻤는데요.
예, 예.
그 연구원들이 이제 위성이 삼백에서 천오백 킬로미터 이렇게 타원 궤도를 도는 위성도 또 처음이다 보니까 위성 교신 시각이 뭐 새벽 두 시부터 뭐 새벽 다섯 시, 일곱 시 막 이렇게, 어, 밤낮이 너무 바뀌어가지고 또 돌고 있어요.
예. 어, 고생들 하시네.
그래서 저희 연구센터 그 연구원들이 그 밤낮으로 그냥 이렇게 위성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몸은 힘들지만 그래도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laughs> 아, 저는 나로 발사해서 이제 띄우고 나면 정상궤도 돌고 나면 다 끝인 줄 알았더니 그때부터 또 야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군요.
<laughs> 네, 바톤 터치했습니다.
그래.
<laughs>
아니, 언제까지 고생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초기 운영이 끝나면 정상 운영하는 인원들을 조금 숫자를 줄여가지고요.
예. 예, 예.
운영하는 연구원들은 아무래도 한 일 년 이상은 계속 예, 밤낮 바뀌어가면서 좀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몇 분이나 계세요?
어, 통상 지금 열두 명, 열다섯 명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 지금 이제 밤에 이렇게 정상 운영이 들어가면은 한 여섯 명에서 한 일곱 명 정도 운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네.
명절도 없이 <laughs> 나로 위성을 지켜야 되는 분들.
맞습니다. 설 명절에도 연구원들 정말 집에도 못 가고 <laughs> 좀 붙잡아 놓고 일좀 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나로위성이 보낸 이 열적외선 영상 보시고는 마치 뭐 유학 간 자식이 보낸 성적표 보는 기분이셨겠어요?
아유, 네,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그 첫 번째 교신할 때 위성에서 내려오는 그 신호 받을 때도, 아, 정말 됐구나 하는 그런 기쁨이 있었는데요.
예. 예, 예.
이 처음 영상 받으면서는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 더군다나 이게 이제 국산 기술을 검증하다 보니까 저희 그 나로과학위성에는 아, 이 적외선 센서뿐만 아니라 국내 대학이나 이런 그 국내에서 개발한 이런 기술들을 검증하는 임무들이 탑, 탑재가 돼 있어요.
아, 왜 안 그러셨겠어요? 예, 예.
그런 기술들이 우주에서 이렇게 잘 동작하는 걸 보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예. 아유, 그 목소리에 배어 있습니다. <laughs> 자식을 저 외국으로 유학 보내놓고 맘 편히 자는 부모 없다 그러는데 우리 지금 실장님은 우주로 보내놓은 거잖아요, 자식을.
<laughs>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아, 아이고, <laughs> 네.
<laughs> 예, 나로센터 과학자분들 앞으로도 애써주시고요. 오늘 귀한 시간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카이스트 인공위성센터 강경인 위성개발실장이었습니다.